이제 아이돌 라디오 사백육십이 번째 에피소드 온앤오프 뮤직쇼 복소가왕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습니다.
어, 어,
벌써? 어, 여러분 오늘 어땠어요?
어.
와이어 씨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예. 오늘 하루 정말, 어, 진짜 아이돌 라디오는 너무 편한 곳이고 정말 재밌게 이렇게 보낼 수 있는 곳이라서 어, 오늘 또 하나 추억을 만들고 가네요. 올해 첫, 네, 또 새로운 추억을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어, 행복했습니다. 다른 멤버 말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엠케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엠케이가 있는 것 같군요. 한번 말해주실래요?
어. 네, 아, 일단은 또 이렇게 오랜만에 아이돌 라디오에 출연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네.
또 이게 복, 뭐야? 복, 복근, 복서가왕?
복서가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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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특별한
복,
복서 말고 복수.
이제
복서 말고요. 복소요.
복소.
아니, 복서가왕.
소.
네.
네.
이제 아주 재밌게 또 이제 이런 가면도 쓰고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네,
쓰지 못했잖아요. 아, 넘어가세요.
지금 그럼 가면 쓰고 계신 우리 이현 씨, 우리 퓨즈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오늘 이렇게 날씨도 추운 날씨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애교로 한마디 해주세요.
아, 이 노래 애교.
네, 이 비지엠 애교 갑니다.
네.
음, 너무나 고마워요. 음, 어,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사랑해요.
아, 와이어 씨 한번 해주세요, 애교로.
우리 퓨즈도 많이 힘들었지? 어, 그, 비 오는데 음, 집에 조심히 들어가고 알았지?
아, 진짜.
입을 막으셨습니다, 퓨즈.
많이 걱정하고 있는 거 알지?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
사랑해.
아,
네.
와, 와.
끝났나요?
네, 됐습니다. 예.
지금 팬분들이 뭐 댓글로 지금 다 온오프, 온오프 분들 너무 잘하셨어요. 잘했다. 유유유 댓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아유.
어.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궁금한데요.
어, 효진 씨가.
네. <laughs> 활동 계획이요. 네, 일단은 어, 활동 계획이라고 하면은 저희 사월부터 이제 투어를 시작하는데 또 어, 열심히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또 올해에는 퓨즈들과 좀 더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어, 갖기 위해서 저희도 열심히 할 테니까 그러면 기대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와.
어, 예!
어, 예!
네, 그럼 저희는 끝곡으로 온앤오프의 소행성 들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앞에 선창하면 뒤에 사랑합니다 외쳐주세요.
네.
네.
둘, 셋. 아이돌 라디오 아이돌 라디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반짝이며 다가오는 별이라 생각했어. 그래서 안고 싶었어.
Yeah, yeah. 내 불이 되어줘, 내 꿈이 되어줘. 바람은 이뤄지고 있는데 왜 자꾸만 날 불안해질까?
너라는 그 아름다움 알면 할수록 점점 위험해져. No, no.
Don't kiss me and let me die.
숨이 가빠 견딜 수 없어.
No. Get away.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미칠 듯이 다가와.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스칠 듯이 지나가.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아무렇지 않은 척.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반짝이며 다가와서 담아두고 싶었어. 이렇게 아플 줄은 가질 거라 생각했어. 다 무너질 줄 몰랐어.
Yeah, 깊게 패인 구덩이를 남기고 깨어진 조각이 뒤죽박죽이 될 거야. Look at that, 우리가 남긴 이 먼지에 모두가 아플 거야.
너라는 그 아름다움 알면 알수록 점점 위험해져. No, no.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숨이 가빠워 견딜 수 없어. No.
Get away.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미칠 듯이 다가와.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스칠 듯이 지나가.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아무렇지 않은 척. Don't kiss me and let me down. 난 우리의 거리만큼 공허해져. Don't have a good time. 이 감정들은 깊은 우주 속 먼지 속에 흩어져. 이대로 가면 그저 매일 보던 별들 중 하나가 되겠지. 알잖아 우린.